임을 찾아가는 여정, 백일 완독 가이드북 생활성경 여든여섯 번째입니다. 백사십구. 필리스티아의 침공. 필리스티아군과 다윗군 정체 의문. 필리스티아인들은 모든 진영을 아펙에 집결시키고 이스라엘은 이즈레엘에 있는 샘가에 진을 쳤다. 필리스티아 통치자들은 수백 명씩 또는 수천 명씩 거느리고 나아갔고 다윗과 그 부하들은 아키스와 함께 뒤에서 나아갔다. 그런데 필리스티아 제후들이 이 히브리인들은 누구요? 하고 물었다. 갓 임금 아키스가 다윗을 두둔하다. 아키스가 필리스티아 제후들에게 대답하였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 임금 사울의 신하였던 다윗이지 않소. 그가 나와 함께 지낸 지 이미 한두 해가 되었지만 나에게 망명해 온 날부터 이날까지 나는 그에게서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소. 제후들이 다윗의 참가 파병을 반대. 그러나 필리스티아 제후들은 아키스에게 화를 내면서 말하였다. 그 사람을 돌려보내시오. 그는 임금께서 정해준 곳으로 돌아가야 하오. 그가 싸움터에서 우리의 적대자가 될지도 모르니 우리와 함께 싸움터로 내려갈 수는 없소. 필리스티아 제후들이 다윗을 경계. 이장 무엇으로 제 주군의 환심을 살 수 있겠소? 여기 있는 군사들의 머리를 갖다 바치는 것이 아니겠소? 그가 바로 사람들이 춤을 추며 사울은 수천을 치셨고 다윗은 수만을 치셨네 하고 노래하던 그 다윗이 아니요. 다윗 동족 간 전투 회피를 다행 생각. 그러자 아키스는 다윗을 불러 말하였다. 살아계신 주님을 두고 맹세하는데 그대는 올곧은 사람이요. 그대가 나에게 온 날부터 이날까지 나는 그대에게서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대가 나와 함께 출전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였소. 그러나 다른 통치자들 눈에는 그대가 좋게 보이지 않는가 보오. 그러니 이제 평안히 돌아가시오. 필리스티아의 통치자들 눈에 거슬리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소. 다윗의 억지 항의. 다윗이 아키스에게 항의했다. 제가 무엇을 했다는 말입니까? 임금님 앞에 나온 날부터 이날까지 이 종에게 무슨 잘못이 있기에 저의 주군이신 임금님의 원수들과 싸우러 나가지 못하게 하십니까?
아키스 다윗 설득. 아키스가 다윗에게 대답했다. 내 눈에는 그대가 하느님의 천사처럼 좋은 사람이요. 그 사실을 나는 알고 있어. 그러나 필리스티아 제후들이 그가 우리와 함께 싸우러 나가면 안 되오 하고 말하였어. 그러니 그대는 그대와 함께 온 옛 주군의 부하들과 더불어 아침 일찍 일어나시오. 아침 일찍 일어나 동트는 대로 길을 떠나시오. 그리하여 다윗과 부하들은 아침 일찍 일어나 필리스티아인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필리스티아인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갔다.
사람이 불행히 사는가? 어둠에 쌓인 세상을 전 주여 비추소서.